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연이네 화분입니다. 오늘은 소연이네 스물여섯 번째 날입니다. 네, 오늘 스물여섯 번째 영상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소연이네 첫 번째 세트는요, 이렇게 서인경 화분 데려왔어요. 네, 오늘은 서인경 화분 위주로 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네, 이렇게 첫 번째 세트고요. 네, 이렇게 다섯 개 묶어서, 네, 다섯 개 묶어서 육만 원 갈 건데요. 이렇게 하나 덤으로 얹어서 갑니다. 이렇게 다섯 개가 아니고 여섯 개, 그러면 육만 원인 거죠. 이렇게 얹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사이즈는요, 이 아이들 사이즈가 네, 어, 입구 십 정도, 입구가 거의 십 정도 나와요. 이렇게 십 정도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어, 입구 십 정도, 높이는 구, 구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네, 어, 구가 조금 안 되는 아이도 있고요. 네, 보통 팔에서 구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다섯 아이 묶어서 육만 원인데 한 아이 얹어서 이렇게 여섯 개 육만 원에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네, 물구멍 이렇게 굽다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사각입니다. 네, 이렇게 네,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아, 요 아이들, 요 아이들 소진 시에 랜덤으로 배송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소연이네 두 번째 세트입니다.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clears throat> 칠만 이천 원, 칠만 이천 원에다가 요 아이들 덤 하나 얹어서 가겠습니다. 이렇게 덤 하나 얹어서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저희 딸아이가 엄마 저 갔다 올게요 <laughs> 이러고서 어디 가버렸네요. <laughs> 이렇게. 네, 요 아이들 사이즈는요, 어, 입구 사이즈 안지름 재드릴게요. 십 점 오 정도, 십, 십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 높이는 십이 점 오, 십이 점 오, 십이 점 오 정도. 요 덤으로 드리는 아이는요, 어, 요 아이도 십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높이는 십일 점 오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요런 사각이 아이고요. 네, 이렇게 정사각입니다. 이렇게 굽다리, 물구멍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칠만 이천 원에다가 요 아이 하나 얹어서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요 아이도 사각입니다. 이렇게 칠만 이천 원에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연이네 다음 세트는요, 이렇게 세 아이 묶었습니다. 살짝 롱분 스타일의 아이들이고요. 네, 이 아이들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팔만 원에다가 이 아이 하나 얹어서 갑니다. 좀 작은 사이즈 아이예요. 이렇게 이렇게 얹어서 가볼게요. 어, 이렇게 이렇게 얹어서 가볼 텐데요. 네, 이 아이들 사이즈는요, 살짝 사각이고요. 이 아이들도 십이가 넘습니다. 십이 점 오, 십이 점 오 정도 나와요. 입구 높이는 십오 점 오, 십오, 십오 점 오 정도. 이렇게 덤으로 드리는 아이는요, 입구 십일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십일 점 오 요 정도 나옵니다. 네, 이렇게 네, 작은 사이즈 아이 하나 덤으로 얹어서 이렇게 가, 가보도록 할게요. 이 아이들 이렇게 살짝 사각입니다. 사각이고요. 이렇게 사각이고요. 네, 물구멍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 아이들 가격대는 거의 삼만 원이 넘는 아이들인데요. 삼만 원 넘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팔만 원에다가 이 아이 하나 얹어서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네, 소연이네 다음 세트는요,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십만 원 세트 갈 거고요. 네, 십만 원 세트에다가 네, 덤 하나 또 얹어서 갈게요. 이 아이들 이렇게 덤 하나 얹어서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십만 원에다가 이렇게 덤 얹어서 갈게요. 네, 이 아이들 롱분 아이들이고요. 네, 십삼 점 오 정도 나와요. 입구 사이즈 십삼 점 오, 높이는 십팔이 넘습니다. 십구 되는 아이도 있고요. 이 아이는 십구가 조금 안 돼요. 네, 십팔, 십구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동그란 원형입니다. 원형의 아이들이고요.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구멍 굉장히 크죠. 네, 이렇게 덤으로 드리는 아이는 이렇게 네모난 아이인데요. 색감 너무 예쁩니다. 색감 너무 예쁘고요. 네, 작은 사이즈의 아이지만 이 아이들 심어놓으면 정말 예쁩니다. 십일 점 오 정도 나와요. 높이 십일 정도 됩니다. 이렇게 사각이고요. 이렇게 네, 두 아이 묶어서 십만 원에다가 이 아이 하나 얹어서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연이네 다음 세트는요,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육만 원 갈 거고요. 이 아이들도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이 아이 가운데 이렇게 선물 하나 얹어서 드릴게요. 네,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네, 주물럭 스타일의 아이들이고요. 사이즈는 십오, 이 아이는 십육 됩니다. 높이는 십이 되는 아이도 있고요. 십삼 되는 아이도 있습니다. 이 가운데 덤으로 드리는 아이는 입구 십일, 높이 십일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네, 이렇게 네, 두 아이 묶어서 육만 원에다가 이 아이 하나 얹어서 가도록 할게요. 통다리 되어 있고요. 물구멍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구는 이렇게 생겼어요. 주물럭 스타일의 이런 아이들입니다.
엄마, 손이 왔어요?
자꾸 저 딸, 딸아이가 자꾸 말을 시켜가지고 아, 방송에 방해되는 점 정말 죄송합니다. 네, <laughs> 이렇게 세 아이 묶, 아, 두 아이 묶어서 육만 원에다가 이 아이 하나 덤으로 얹어서 갈게요. 이 빨간 색깔 아이들 너무 예뻐요, 여러분. 코사지 이렇게 붙어있고요. 네, 어, 가격 정말 저렴하죠. 이렇게 네, 육만 원에 이렇게 세 아이, 이렇게 세 아이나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연이네 다음 아이들은요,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칠만 이천 원 세트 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세 개, 세 아이 묶어서 칠만 이천 원에다가 네, 이 아이 하나 얹어서 가도록 할게요. 네, 똑같은 아이입니다. 네, 사이즈는요, 구 정, 구에서 십 정도 돼요. 안지름입니다. 안지름 구에서 십 정도. 높이는 십이가 조금 안 돼요. 십일 점 오 정도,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런 스타일의 아이들이고요. 네, 굽다리, 물구멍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주물럭 스타일이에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사각이고요. 네, 이런 느낌의 아이들 세 아이 묶어서 칠만 이천 원인데 이 아이 하나 얹어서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소연이네 다음 세트는요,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오만 원 세트 갈게요. 네, 저렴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만 원에다가 네, 한 아이 얹어서 네, 선물 하나 드릴게요. 이렇게 또 이 아이 선물로 하나 얹어서 가겠습니다. 네, 사이즈 정말 좋아요. 사각 아이들. 네, 이렇게 보시면 어, 안지름 재드릴게요. 안지름 십사 점 칠 정도 나와요. 이렇게 보시면 십, 어, 살짝 직사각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십삼 점 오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보시면 십사 점, 어, 십사 점 칠 정도 나와요. 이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 십오가 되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십삼 점 오 정도 나와요. 네, 살짝 직사각 느낌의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덤으로 드리는 아이는요, 십일 곱하기 십일 됩니다. 십일 곱하기 십일. 아, 이 아이들 키는 십삼 정도 나와요. 십삼 점 오, 십삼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직사각스러운 약간 직사각 같아요. 보시면, 어, 이렇게 직사각 같은 느낌의, 예, 살짝 직사각이에요. 이렇게 이쁘죠? 색감 보세요. 이렇게 밑에는 이렇게 물구멍, 이렇게 굽다리 이렇게 생겼고요. 네, 이렇게 직사각 느낌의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하나 얹어서 이렇게 오만 원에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대품 창분입니다. 다음 세트는 대품 창분이고요. 네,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십만 원에. 아, 너무 저렴하죠. 이렇게 대품 창분이 두, 두 아이 이렇게 묶어서 십만 원에 가도록 할게요. 거의 하나 가격이죠. 보시면 이 아이 거기다가 이렇게 어우, 덤까지. 이렇게 너무 대품 창분이라 덤으로 드리는 아이가 굉장히 한없이 작아 보이네요. 그죠? 이렇게 덤으로 얹어 드릴 거고요. 잠시 빼놔야겠어요. 이렇게. 네, 이 아이들 사이즈가 얼마나 크냐면요, 십구 점 오 정도 나와요. 안지름입니다. 다 십구 점 오 정도 나와요. 십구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십사 점 오, 십오 되는 아이도 있고요. 십사, 십오 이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십만 원에다가, 네, 이렇게 두 아이 묶으면 십만 원에다가 이렇게 얹어서 갈 건데요. 이 아이 사이즈는요, 작은, 작은 아이 사이즈는 십 정도 나오고요. 높이도 십 정도 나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얹어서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얹어서 갈 건데요. 네, 이 아이들은 크기가 엄청 큰 아이들이기 때문에 <laughs> 제가 자세하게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 이렇게 물구멍, 굽다리 확인하시면 되, 됩니다. 이렇게 이런 색감의 아이, 두 아이 묶어서 십만 원, 이렇게 십만 원에다가 네, 이렇게 얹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연이네 화분 다음 세트는요, 이렇게 묶었습니다. 이렇게 묶어서 칠만 이천 원 갈 거고요. 여기다가 칠만 이천 원 세트에다가 하나 더 얹어서, 아이고, 아이고, 어, 죄송합니다. 하나 더 얹어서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안 깨졌습니다, 여러분. 정말 튼튼하죠? 네, 이렇게. <laughs> 네, 네 아이에 그러면 칠만 이천 원인 거죠. 이렇게 롱분, 이 아이들은 네, 가격대가 있는 아이들입니다. 있는데 이렇게 네 아이나 칠만 이천 원에 네 아이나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입구는 한 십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입구는 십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높이는 십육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는 십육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아이 묶어서, 네, 이렇게 네 아이 묶어서 칠만 이천 원인 거죠. 그럼 세 아이 가격, 세 아이 묶어서 칠만 이천 원이 아니라 이렇게 하나 더 얹어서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롱분 스타일이고요. 네, 이렇게 사각입니다. 사각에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죠? 굽다리 이렇게 생겼고요. 물구멍도 굉장히 시원시원하니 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칠만 이천 원 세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연이네 마지막 세트는요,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칠만 원, 칠만 이천 원에다가 네, 또 이렇게 하나 얹어서 갈게요. 이렇게 네 개 그럼 칠만 이천 원인 거죠? 네, 이렇게 사각 화분이고요. 네, 사이즈는 입구 사이즈 안지름 보시면요, 십 정도 나와요. 십 정도. 네, 안지름 구에서 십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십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거의 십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네, 높이는 십 점 오 정도, 십일이 안 되는 사이즈고요. 네, 높이는 십, 어, 요 아이는 십일이 되네요. 네, 십에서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 아이들, 네, 세 아이 묶어서 칠만 이천 원인데요. 하나에 얹어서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물구멍 굽다리 이렇게 생겼고요. 네, 이렇게 사각의 아이입니다. 사각의 이런 아이들. 네, 이렇게 하나 얹어서 이렇게 칠만 이천 원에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연이네 화분 오늘은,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주말, 행복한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